거칠고 건조한 피부 정말 속상하죠? 이제 에이르 모이스처 크림으로 피부 고민을 해결하세요. 에이르 모이스처 크림은 부드러운 발림성과 흡수성이 좋아 피부 진정과 강력 보습의 필수템이에요. 미백 기능 성분으로 특허받은 탈지손 추출물이 함유된 에이르 모이스처 크림에는 아카시아, 목련, 엘더꽃 등 자연 유래 성분이 피부에 촉촉한 수분과 풍부한 영양 성분을 동시에 공급해줘요. 피부 유수분 균형, 수분 유지와 산뜻한 사용감, 피부 진정, 열감 해소, 보습은 물론 민감성 피부에도 정말 좋아요. 이십사 시간 언제나 밝고 촉촉하게, 투명하게 가꾸어주는 수분크림. 이십 년 전통의 프리미엄 스파 노하우를 담은 에이르 모이스처 크림. 촉촉함이 정말 달라요.